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에 쌉가능입니다. KBO 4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시청자분들께서는 KBO 총 4경기 일정을 모두 확인해주세요. 시청자분들께서는 경기 일정을 확인해주세요. 첫 번째 경기는 74승 3무 58패의 KT 대 81승 2무 51패의 LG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두 팀 모두 전날 경기에서 연패를 탈출하는 데 성공했다. 그리고 양팀의 선발 투수들은 모험을 하는 경향이 강한 편. 그러나 주권은 어느 정도 대책법도 나와 있고 직전 LG 원정 투구도 상당히 좋지 않았지만 강효종은 5달 만에 1군에서 KT 상대로 처음 등판한다는 점이 승부에 영향을 미칠 것이다. 선발에서 앞선 LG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LG, 승, 핸디캡, KT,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는 54승 6무 73패의 한화 대 70승 2무 59패의 NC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전날 경기로 인해 에릭 페디의 20승은 또 연기되었다. 그만큼 NC의 원정 경기력이 떨어져 있다는 이야기. 날씨가 조금씩 시원해지고 있음을 고려한다면 페냐와 태너 모두 QS를 기대하기에 부족함이 없지만 최근 NC의 불펜이 꽤 흔들리는 반면 한화의 불펜은 제 몫을 해내고 있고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투수력에서 앞선 한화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한화, 승, 핸디캡, 한화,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는 69승 2무 61패 두산 대 55승 3무 80패 키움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전날 두산의 연승은 끊겼고 키움은 연패가 이어졌다. 그렇지만 키움은 원정 경기력이 좋지 않은 문제가 계속 이어지고 있고 브랜든은 홈에서 언제든 반등이 가능한 투수이기도 하다. 게다가 두산의 타선은 안정적인 득점력을 유지하고 있고 불펜도 일단은 제 몫을 해내는 중이다. 홈의 이점을 가진 두산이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두산, 승, 핸디캡, 키움, 승, 언더오버, 언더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네 번째 경기는 63승 0무 67패 롯데 대 56승 1무 76패 삼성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최근 롯데의 기세는 대단하다는 표현이 잘 어울린다. 특히 타선이 제 역할을 해내고 있다는 점이 가장 큰 강점이라고 할 수 있을 듯. 게다가 심재민은 선발 등판 시 의외로 호투를 종종 해주는 모습이 나오고 있고 와이드너는 직전 롯데와의 대결에서 무너졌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도 악영향을 미칠 것이다. 기세에서 앞선 롯데가 승리에 가까이 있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롯데, 승, 핸디캡, 롯데, 승, 언더오버, 오버를 예상해 보겠습니다.